9월 2일 켈틱 저녁기도 창조입니다. 주여, 당신께서는 낮과 밤을 창조하시고 어둠과 빛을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와 그 안에 있었던 모든 일들을 당신께 바쳐드립니다. 이 밤을 지나 아침이 올 때까지 우리를 보호해 주소서. 오 주여, 우리 입을 여시어 우리 입이 당신을 찬양하게 하소서. 주여, 우리 눈을 여시어 우리가 당신이 우리 안에 계심을 보게 하소서. 주여, 우리 귀를 여시어 우리가 당신의 부르심을 듣게 하소서. 주여, 우리 마음을 여시어 우리가 당신의 사랑에 응답하게 하소서. 주여, 우리 삶을 여시어 우리가 당신의 창조물들을 기뻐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은 위대하고 전능하시도다. 알렐루야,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 노래 얼마나 좋으냐. 우리 하느님, 그 찬미 얼마나 부드러우냐. 주님은 예루살렘을 세우신 분, 흩어졌던 이스라엘을 모아들이시는 분, 상처 입은 마음을 고치시고 터진 상처를 싸매 주시는 분, 별들의 수요를 헤아리시고 낱낱이 이름을 붙여주시는 분, 전능하신 우리의 주님 얼마나 크시냐. 그의 슬기 형용할 길 없어라. 주, 낮은 자는 들어 올리시고 악인들은 땅에까지 낮추신다. 주님께 감사 노래 불러라. 수금 타며 우리 하느님 찬미하여라. 구름으로 하늘 덮어 땅에 비를 내리시고 이 산에도 풀, 저 산에도 풀, 사람 먹을 곡식 나게 하시며 짐승들과 울어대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이를 마련하시는 분. 힘센 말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힘좋은 장정의 다리도 반기지 않으신다. 네 강토 평화로 지켜주시고 밀곡식 그 진미로 너를 배불리신다. 당신 말씀을 땅에 보내시니 당신 말씀을 땅에 보내시니 그 말씀 순식간에 퍼져나간다. 양털 같은 흰 눈 내리고 재와 같이 서리 쌓이며 우박이 덩어리로 쏟아질제 그 추위를 어느 누가 감당할 손가. 당신 말씀 보내시어 모두 녹게 하시고 바람 불게 하시어 물 흐르게 하신다. 당신 말씀을 야곱에게 알리시고 법령들을 이스라엘에게 주셨으니 다른 민족은 이런 대우 받지 못하였고 당신 법령 아는 사람 아무도 없었다. 우리 주님은 위대하시고 전능하시도다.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루는 많은 사람들이 겐네사렛 호숫가에 서 계시는 예수를 에워싸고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다. 그때 예수께서는 호숫가에 대어둔 배 두 척을 보셨다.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 그물을 씻고 있었다. 그 중 하나는 시몬의 배였는데 예수께서는 그 배에 올라 시몬에게 배를 땅에서 조금 떼어놓게 하신 다음 배에 앉아 군중을 가르치셨다. 예수께서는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쳐 고기를 잡아라 하셨다. 시몬은 선생님, 저희가 밤새도록 애썼지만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그러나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니 그물을 치겠습니다 하고 대답한 뒤 그대로 하였더니 과연 엄청나게 많은 고기가 걸려들어 그물이 찢어질 지경이 되었다. 그들은 다른 배에 있는 동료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고 하였다. 동료들이 와서 같이 고기를 끌어올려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 두 배에 가득히 채웠다. 이것을 본 시몬 베드로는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베드로는 너무나 많은 고기가 잡힌 것을 보고 겁을 집어먹었던 것이다. 그의 동료들과 제베대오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도 똑같이 놀랐는데 그들은 다 시몬의 동업자였다. 그러나 예수께서 시몬에게 두려워하지 마라. 너는 이제부터 사람들을 낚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시자 그들은 배를 끌어다 호숫가에 대어놓은 다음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를 따라갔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하느님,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나는 야훼 너희의 거룩한 자, 이스라엘의 창조자, 너희의 임금이다. 하느님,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야훼께서 말씀하신다. 바다에 큰 길을 내시고 거센 물길을 뚫고 한 길을 내시니이다. 하느님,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내가 이제 새 일을 시작하였다. 이미 싹이 돋았는데 그것이 보이지 않느냐. 하느님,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내가 사막에 물을 대어주고 광야에 물줄기를 끌어들이리니 하느님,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뽑아 세운 내 백성이 양껏 마시리라. 하느님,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내가 친히 손으로 빚은 나의 백성이 나를 찬양하고 기리리라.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만물의 아버지시여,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을 풍성하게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당신의 신비를 지키는 사람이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당신이 맡기신 일에 책임감 있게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은 자원들을 낭비하거나 파괴하지 않고 땅과 바다와 하늘을 오염시키지 않으며 사랑으로 모든 것들을 대함으로써 당신이 세상을 향해 보여주신 커다란 사랑을 드러내도록 도와주소서. 모든 것의 창조자이신 주 하느님, 우리와 함께 하시어 인생의 길 위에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어떤 일을 하더라도 우리에게 올바른 길을 보여주시며 당신의 세상을 향한 사랑과 관심을 우리가 함께 나누게 하소서. 아멘. 침묵으로 저녁기도 마칩니다.